진우의 시선은 서류 한 귀퉁이에 박힌 채 떨어질 줄 몰랐다. 방금 전까지 온 집안을 감돌던 따스한 온기는 마치 잔인한 농담처럼 차갑게 식어버렸다. 말도 안 돼. 거실 한복판에 선 채 그는 나지막이 읊조렸다. 심장이 불안하게 요동치기 시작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스마트폰을 꺼내 들고 미친 듯이 검색창에 단어들을 쏟아냈다. B형 부모, O형 자녀, 혈액형 유전학. 차가운 액정 위로 떠오르는 글자들은 비수처럼 날아와 그의 심장에 박혔다. B형 부모 사이에서는 O형 자녀가 태어날 수 없습니다. 단호하고 명료한 문장이었다. 예의도 가능성도 없었다. 진우는 잠시 숨을 멈췄다. 머릿속이 하얗게 비는 느낌. 아니야. 이건 뭔가 잘못된 거야. 병원의 실수거나 인터넷 정보가 틀렸을 수도 있어. 그는 필사적으로 스스로를 위로했다. 오 년간 아무 문제 없이 쌓아온 행복한 가정이 이토록 허무맹랑한 과학적 사실 하나로 흔들릴 리 없다고. 하지만 한번 뿌리내린 의심의 씨앗은 맹독처럼 온몸으로 퍼져나갔다. 그날 이후 진우의 세상은 이전과 완전히 달라졌다. 사랑스러운 아내 수연의 미소 뒤에서 그는 언뜻 스쳐 지나가는 낯선 표정을 읽으려 애썼다. 아들 하준이 아빠 하고 달려와 안길 때마다 아이의 얼굴 구석구석에서 자신과 닮은 점을 필사적으로 찾아 헤맸다. 하지만 찾으면 찾을수록 하준의 동그란 눈매와 오똑한 코는 자신과도 수연과도 미묘하게 다르다는 사실만 더욱 선명해질 뿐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의심은 구체적인 형태를 띠기 시작했다. 소파에 나란히 앉아 티비를 보던 중 수연의 스마트폰 화면에 은행 앱 알림이 떴다. 알 수 없는 발신처로부터 이백만 원이 입금되었습니다. 진우는 무심코 그것을 보고 말았다. 오, 웬 돈이야? 최대한 아무렇지 않은 척 물었다. 그 순간 수연의 어깨가 찰나의 순간 굳어지는 것을 그는 놓치지 않았다. 아, 그냥 내 비상금이야. 예전에 적금 들었던 거 만기돼서. 그녀는 서둘러 화면을 끄며 어색하게 웃었다. 너무나도 평범한 대답. 하지만 그 부자연스러운 몸짓과 흔들리는 눈빛이 진우의 가슴에 또 하나의 의심을 새겨 넣었다. 비상금이라는 말은 너무 모호했다. 마치 더 깊은 무언가를 감추기 위한 거짓말처럼. 고요한 토요일 오후였다. 수연은 하준의 손을 잡고 키즈카페 다녀올게라며 현관을 나섰다. 텅 빈 집에 홀로 남은 진우는 소파에 멍하니 앉아 있었다. 창밖은 평화로웠지만 그의 마음속은 거센 폭풍이 몰아치고 있었다. 이대로는 안 된다.
잊혀버릴 것 같았다. 무언가 아주 작은 실마리라도 찾아야만 했다. 그는 마치 몽유병 환자처럼 자리에서 일어나 안방으로 향했다. 목적지는 수연의 물건들이 잠들어 있는 붙박이장이었다. 정리 좀 해야겠다는 스스로에게도 통하지 않을 핑계를 대면서 그는 옷가지들을 헤치고 낡은 상자들을 열어보았다. 그러다 손끝에 작은 나무 상자 하나가 걸렸다. 수연이 결혼 전부터 쓰던 이제는 낡아빠진 오르골함이었다. 무심코 상자를 열었을 때 그는 숨을 멈췄다. 반짝이는 액세서리들 아래 낯선 물건 하나가 숨겨져 있었다. 아무런 표식도 없는 새까만 유에스비 메모리 하나. 판도라의 상자. 머릿속에서 그 단어가 섬광처럼 스쳐 지나갔다. 왜 이것이 여기에 이렇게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는 걸까? 간호사로 일할 때 쓰던 자료라도 들어있는 걸까? 아니, 그렇다면 굳이 이렇게까지 숨길 이유가 없다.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려 그는 유에스비를 집어들었다. 차가운 플라스틱의 감촉이 온몸에 소름을 돋게 했다. 머릿속 한편에서는 그만둬, 모르는 게 약일 수도 있어라고 비명을 질렀다. 하지만 이미 의심에 잠식된 그의 이성은 마비된 상태였다. 진실을 알아야 했다. 그것이 자신을 지옥으로 끌고 갈지라도. 진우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서재로 향했다. 컴퓨터 본체의 전원을 켜자 웅 하는 소리가 적막한 집안을 섬뜩하게 울렸다. 떨리는 손으로 유에스비를 포트에 꽂았다. 띵 하는 인식음과 함께 화면에 새로운 드라이브가 나타났다. 그리고 그 안에는 단 하나의 폴더가 존재했다. 영원. 심장이 발밑으로 곤두박질 치는 것 같았다. 진우는 마우스를 쥔 손에 힘을 주었다. 땀으로 축축한 손바닥이 미끄러웠다. 그는 화면 위에 커서를 영원이라는 이름의 폴더로 천천히 옮겼다. 돌이킬 수 없는 순간이 바로 눈앞에 있었다. 그는 눈을 질끈 감았다가 떴다. 그리고 두 번 클릭했다. 화면이 밝아지며 날짜별로 정렬된 파일 목록이 눈앞에 펼쳐졌다. 진우의 떨리는 손이 첫 번째 파일을 클릭했다. 저건 내가 아니다. 사진이 화면에 떠오르자마자 진우의 머릿속을 강타한 첫 번째 생각이었다. 사진 속에는 아내 수연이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품에 안겨있는 남자는 자신이 아니었다. 흰색 의사 가운을 입은 한 번도 본 적 없는 낯선 남자. 진우는 본능적으로 남자의 명찰을 확대했다. 권지훈. 이름 세 글자가 망막에 낙인처럼 새겨졌다. 그는 기계적으로 다음 사진을 열었다. 심장이 얼어붙는 것 같았다.
사진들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깊어졌는지를 잔인할 정도로 상세하게 보여주는 외도의 증거 그 자체였다. 처음에는 동료들과 함께 찍은 그저 조금 가까워 보이는 단체 사진이었다. 하지만 다음 사진은 카페에서 단둘이 마주 앉아 테이블 밑으로 손을 잡고 있는 모습이었다. 그 다음은 동해 바다가 보이는 해변에서 수연이 권지훈이라는 남자의 어깨에 머리를 기댄 채 행복하게 웃고 있었다. 진우의 피가 차갑게 식어갔다. 가장 끔찍한 것은 파일마다 찍혀있는 날짜였다. 하준이를 임신했다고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그에게 알렸던 바로 그 시기와 정확하게 겹쳤다. 기억의 조각들이 칼날이 되어 그의 심장을 난도질했다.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 사진, 어느 호텔방으로 보이는 곳에서 두 사람이 침대에 나란히 걸터앉아 서로를 바라보는 모습이었다. 노골적인 장면은 아니었지만 그들의 눈빛과 분위기는 모든 것을 설명하고도 남았다. 진우는 마우스를 쥔 손을 부들부들 떨었다. 숨을 쉴 수가 없었다. 그때 그의 눈에 이미지 파일들 사이에 껴있는 작은 텍스트 파일 하나가 들어왔다. 계약, 티엑스티. 그는 홀린 듯이 파일을 열었다. 화면에는 단 한 줄의 문장이 적혀 있었다. 계약은 이행되었음. 약속이 지켜지는 한 정기적인 지급은 계속될 것임. 순간 진우의 머릿속에서 무언가 쿵 하고 무너져 내렸다. 이건 단순한 배신, 흔한 외도가 아니었다. 처음부터 철저하게 계획된 돈이 얽힌 추악한 거래이자 음모였다. 아내의 비밀스러운 기상금, 그 정체불명의 돈의 출처가 퍼즐처럼 맞춰졌다. 오 년간의 결혼 생활 전체가 거대한 사기극처럼 느껴졌다. 사랑, 믿음, 행복했던 모든 순간이 한낱 연극 대본처럼 초라해졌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지만 이상하게도 눈물은 나지 않았다. 대신 머리가 얼음장처럼 차가워졌다. 그는 지금 당장 수연의 머리채를 잡고 이 사진들을 얼굴에 던져버리고 싶지 않았다. 그런 감정적인 대응은 사치였다. 이 추악한 진실 앞에서는 가장 확실하고 냉혹한 팩트가 필요했다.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과학적인 증거 말이다. 그는 유에스비를 뽑아 원래 있던 오르골 함 깊숙한 곳에 다시 숨겼다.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서재를 나왔다. 그의 얼굴에는 어떤 감정도 떠오르지 않았다. 마치 잘 만든 가면을 쓴 것처럼. 그날 밤 진우는 잠든 하준의 방에 조용히 들어갔다.
새근새근 잠든 아이의 얼굴을 내려다보는 그의 눈빛은 복잡한 감정으로 일렁였다. 그는 허리를 숙여 아이의 이마에 입을 맞추는 척하며 욕실에 있던 아이의 노란색 칫솔을 몰래 집어들었다. 작은 비닐봉지에 그것을 담는 그의 손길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다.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행해졌던 모든 일상적인 행위가 이제는 차가운 증거 수집의 과정이 되어버렸다. 다음 날 그는 회사에 병가를 냈다. 그리고 곧장 강남의 한 유전자 검사센터로 향했다. 접수처에서 친자확인 디엔에이 검사를 의뢰하는 그의 목소리는 기이할 정도로 평온했다. 마치 남의 이야기를 하듯 그는 자신의 구강상피 세포를 채취하고 하준의 칫솔을 건넸다. 결과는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 나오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그 일주일은 진우에게 지옥과도 같았다. 그는 평소처럼 출근하고 퇴근하고 수연이 차려준 저녁을 먹었다. 하지만 그의 영혼은 텅 비어 있었다. 웃고 있지만 웃는 게 아니었고 살아있지만 사는 게 아니었다. 시간은 흐르는 것 같기도 멈춘 것 같기도 했다. 그리고 정확히 일주일 후 회의 중에 그의 스마트폰이 짧게 진동했다. 화면에 뜬 것은 모르는 번호였다. 그는 자리를 피하며 전화를 받았다. 네, 강진우입니다. 수화기 너머로 지극히 사무적인 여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진테크 디엔에이 연구소입니다. 강진우 씨 되시죠? 의뢰하신 검사 결과가 나와서 연락드렸습니다. 수화기 너머의 사무적인 목소리는 진우의 귓가에 사형 선고처럼 울렸다. 그는 전화를 끊고도 한참을 그 자리에 못 박힌 듯 서 있었다. 차가운 봉투 하나가 손에 들려 있었다. 그 얇은 종이 한 장이 오 년의 세월을, 그의 인생을 통째로 부정하고 있었다. 그가 그토록 지키고 싶었던 그의 세상 전부였던 가정이 한순간에 재가 되어 흩어지는 기분이었다. 그는 연구소를 나와 차에 올랐다. 집으로 가는 내내 그의 머릿속은 텅 비어 있었다. 분노도 슬픔도 느껴지지 않았다. 그저 거대한 무의 공간에 떠다니는 기분이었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 그리고 모든 것을 끝내야만 했다. 이 지긋지긋한 연극을 자신의 손으로 끝내야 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섰을 때 집안은 김치찌개가 보글보글 끓는 늘 그를 위로해주던 맛있는 저녁 냄새로 가득했다. 오, 자기 일찍 왔네.
부엌에서 분주하게 움직이던 수연이 그를 보고 환하게 웃었다. 평소와 다름없는 사랑스러운 아내의 모습이었다. 오 년 전 그가 청혼했을 때 세상을 다 가진 듯 기뻐하던 바로 그 얼굴. 하지만 진우의 눈에는 그 모든 것이 이제 역겨운 위선으로 보일 뿐이었다. 그는 대답 없이 성큼성큼 식탁으로 걸어갔다. 그리고 손에 들고 있던 서류 봉투와 그날 서랍에서 찾아낸 검은색 유에스비를 탁 소리가 나게 내려놓았다. 그 소리는 행복한 저녁의 공기를 날카롭게 갈랐다. 고개를 갸웃거리던 수연의 시선이 식탁 위에 두 물건에 닿았다. 그녀의 얼굴에서 미소가 서서히 걷혔다. 먼저 서류 봉투에 인쇄된 유전자 연구소의 로고를 확인한 그녀의 눈이 불안하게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어 내용물을 꺼냈다. 종이가 파르르 떨리는 소리가 진우의 귓가에는 천둥처럼 크게 들렸다. 한 장짜리 보고서, 그리고 그 위에 법원의 판결문처럼 선명하게 찍힌 글자. 진보 확률 영 퍼센트. 어, 어. 수연의 입에서 의미를 알 수 없는 신음이 터져나왔다. 그녀의 얼굴이 순식간에 새하얗게 질렸다. 시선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종이와 진우의 얼굴, 그리고 그 옆에 놓인 판도라의 상자, 검은색 유에스비를 번갈아 오갔다. 마침내 모든 것을 깨달았을 때 그녀의 다리에 힘이 풀리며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쿵 하는 소리와 함께 지난 오 년간 진우가 굳게 믿어왔던 세상이 산산조각 났다. 진우는 의자를 빼내어 그녀 앞에 앉았다. 비명도 고함도 없었다. 폭풍 전야처럼 고요하고 서늘한 침묵이 두 사람을 짓눌렀다. 그는 무너져 내린 아내를 차갑게 내려다보며 얼음처럼 차가운 목소리로 물었다. 그 남자, 누구야? 수연은 대답 대신 고개를 숙인 채 흐느끼기 시작했다. 어깨가 가냘프게 떨렸다. 용서해달라는 무언의 절규 같았지만 진우의 마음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한층 더 낮은 목소리로 하지만 더욱 날카롭게 두 번째 질문을 던졌다. 유에스비에 있던 계약. 그게 뭔데? 그 질문에 수연의 울음소리가 거짓말처럼 멎었다. 그녀는 경악에 찬 눈으로 그를 올려다봤다. 마치 절대 알아서는 안 될 비밀을 들킨 사람처럼. 그녀는 필사적으로 고개를 저었다. 그건, 그건 말 못해. 제발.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야. 그런 게 아니면 뭔데? 진우의 목소리에는 이제 일말의 온기도 남아있지 않았다. 어떤 실수가 매달 통장에 돈이 찍히는 계약으로 이어지지? 대답해봐, 윤수연. 내 인생이 그 계약의 담보였나? 아니야.
절대 아니야. 수연은 다시 오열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울면서 모든 것을 자백했다. 상대는 과거 병원에서 함께 일했던 의사 권지훈이라고. 결혼 생활에 지쳐있을 때 다정하게 다가온 그에게 딱 한 번, 정말 딱 한 번의 실수로 마음이 흔들렸다고 애원했다. 술에 취해 벌어진 기억조차 희미한 하룻밤의 일탈이었다고. 하지만 진우는 이미 듣고 있지 않았다. 그녀의 눈물 섞인 고백보다 계약에 대해 설명하길 거부하는 그 완강한 침묵이 훨씬 더 많은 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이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다. 처음부터 치밀하게 계획된 음모였다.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그의 가슴속에 남아있던 마지막 연민 한 조각마저 차갑게 재로 변했다. 그동안 하준이를 보며 느꼈던 작은 어색함, 자신과 닮지 않은 외모를 애써 외면했던 순간들, 그리고 수연의 미묘한 거짓말들이 하나의 거대한 그림으로 완성되었다. 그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더 이상 고통스럽지 않았다. 그저 텅 빈 공허함만이 그를 지배했다. 오 년 동안 사랑했던 아내는 이제 눈앞에 없었다. 낯선 여자만이 바닥에 엎드려 울고 있을 뿐이었다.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 그의 목소리는 이제 아무런 감정도 담겨있지 않았다. 그는 현관을 향해 몸을 돌렸다. 수연이 다급하게 그의 바지 가랑이를 붙잡았지만 그는 뿌리치지 않은 채 그저 멈춰섰다. 그녀의 손길이 닿은 바짓단이 더럽혀진 기분이었다. 내일 아침 내 변호사한테서 연락 갈 거야. 이혼소송 시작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둬. 수연의 얼굴이 절망으로 일그러졌다. 제발, 진우 씨, 한 번만. 하준이는 어떡하고. 하준이, 진우는 실소를 터뜨렸다. 하지만 진우의 마지막 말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는 문고리를 잡은 채 뒤돌아보지도 않고 마지막 선고를 내렸다. 그리고 수연아, 권지훈 선생한테 전해. 자기 아들 직접 데리러 오라고. 쾅! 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한 가족의 역사가 막을 내렸다. 문이 닫히는 소리는 그가 쌓아 올린 오 년의 세계에 대한 조존이었다. 진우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아파트를 나섰다. 한때 그의 안식처였던 그 공간은 이제 끔찍한 범죄 현장일 뿐이었다. 그는 하룻밤을 허름한 모텔에서 보냈다. 잠을 자는 대신 그는 뜬 눈으로 천장의 얼룩을 바라보며 앞으로 시작될 전쟁을 계획했다. 다음 날 그는 강남의 한 법무법인을 찾았다. 차갑고 이성적인 공기가 흐르는 상담실에서 그의 변호사는 상황을 듣고는 딱 잘라 말했다. 강진우 씨, 쉬운 싸움은 아닐 겁니다.
윤수연 씨 측에서 협의의 이혼을 거부했습니다. 진우는 그저 입꼬리만 살짝 올렸다. 예상했던 바였다. 변호사가 말을 이었다. 아이를 위해서라도 가정을 지키고 싶다며 이혼에 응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만약 소송으로 갈 경우 하준군의 양육권을 주장하며 상당한 금액의 양육비를 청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말에 진우는 참지 못하고 헛웃음을 터뜨렸다. 양육비요? 남의 자식을 키워준 값도 모자라서 이제 돈까지 대주라고요? 꿈도 크군요. 마음대로 하라고 하십시오. 그의 목소리는 얼음처럼 차가웠다. 변호사는 그의 단호한 태도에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게 진흙탕 같은 법적 싸움의 서막이 올랐다. 진우는 곧바로 작은 오피스텔을 구해 그 집을 나왔다. 새로운 공간에 들어선 그가 가장 먼저 한 일은 과거를 처형하는 의식이었다. 그는 집에서 가져온 상자들을 열었다. 그 안에는 지난 오 년간의 거짓된 행복이 가득했다. 하준의 백일 사진, 첫돌 때 함께 찍었던 가족사진, 아이가 고사리 손으로 그려 선물했던 아빠 얼굴 그림. 그는 그 모든 것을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검은 쓰레기 봉투에 쓸어 담았다. 아빠 사랑해요라고 비뚤비뚤하게 쓰인 어버이날 카드도 예외는 아니었다. 그는 쓰레기 봉투를 묶으며 스스로에게 되뇌었다. 나는 너의 아빠였던 적이 없다. 그러니 이 기억들은 모두 가짜다. 그는 독하게 자신을 몰아붙였다. 낮에는 일에 미친 듯이 매달렸고 밤에는 헬스장에서 쇠질을 하며 분노를 쏟아냈다. 땀방울이 비오듯 쏟아질 때면 역겨운 배신감도 함께 씻겨나가는 것 같았다. 그렇게 그의 삶은 서서히 새로운 궤도를 찾아가는 듯했다. 하지만 과거는 끈질기게 그의 발목을 잡았다. 언제부턴가 그의 오피스텔 근처에 낯선 검은색 세단 한 대가 주기적으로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우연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퇴근길에 주말에 장을 보러 나갈 때 그 차는 마치 그림자처럼 그의 동선에 나타났다. 차종이 권지훈의 것과 비슷하다는 사실을 깨달은 순간 그의 등줄기에 식은땀이 흘렀다. 그리고 어느 날 밤 그는 보고야 말았다. 야근을 마치고 돌아와 창밖을 무심코 내다보는데 바로 그 검은 세단 옆에 한 남자가 서서 자신의 창문을 올려다보고 있었다. 어둠 속에서도 선명한 의사 가운처럼 반듯한 실루엣, 권지훈이었다. 무엇을 확인하려는 것일까? 이 의문의 끝에서 그가 원하는 것은 대체 무엇인가? 감시당하고 있다는 사실은 그를 불면의 밤으로 몰아넣었다. 법정에서의 싸움은 지지부진했다.
첫 조정 기일에 나타난 수연은 한껏 수척해진 얼굴로 눈물을 흘리며 자신이 얼마나 가정을 지키고 싶은지를 호소했다. 아이는 아빠가 필요하다며 조정위원 앞에서 그녀는 완벽한 피해자이자 희생적인 어머니를 연기했다. 하지만 진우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감정적인 호소 대신 친자확인 검사 결과서와 유에스비의 존재만을 차갑게 언급했다. 그의 목표는 단 하나, 이 거짓된 관계를 법적으로 완전히 끝장내는 것이었다. 결국 조정은 결렬되었고 길고 지루한 소송전이 시작되었다. 시간은 진우의 편이 아니었다. 재판이 거듭될수록 그는 정신적으로 피폐해져 갔다. 모든 것을 끝내고 싶다는 생각만이 간절했다. 그러던 어느 날, 더 이상 최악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던 그때였다. 헬스장에서 미친 듯이 러닝머신 위를 달리던 그의 스마트폰이 울렸다. 변호사였다. 진우 씨, 잠시 통화 가능하십니까? 문제가 생겼습니다. 변호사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훨씬 다급했다. 방금 법원에서 연락을 받았습니다. 권지훈 의사가 우리 이혼 소송의 이해관계인 자격으로 참가를 신청했습니다. 벌컹, 진우가 딛고 있던 세상이 다시 한번 무너져 내렸다. 어둠 속에서 자신을 지켜보던 그 남자가 이제 스스로 무대 위로 올라오려 하고 있었다. 이 지옥 같은 싸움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다는 것을 그는 직감했다. 권지훈의 등장은 역설적이게도 지지부진하던 법적 싸움의 종지부를 찍는 계기가 되었다. 어둠 속에서 진우를 괴롭히던 그의 존재가 양지로 드러나는 순간 모든 위선과 거짓이 백일하에 폭로되었기 때문이다. 법정에서 그는 하진우에 대한 자신의 권리를 주장했지만 그 주장은 오히려 수연과의 부정한 관계와 그들의 추악한 음모를 명백히 입증하는 증거가 될 뿐이었다. 결국 법원은 진우의 손을 들어주었다. 길고 길었던 이혼 소송이 끝나는 날, 진우는 법원 계단을 내려오며 텅 빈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후련했지만 동시에 허탈했다. 오 년의 세월을 보상받기에는 너무나도 큰 상처였다. 하지만 그는 이제 법적으로 완벽한 자유의 몸이었다. 몇 달의 시간이 흘렀다. 진우의 삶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제자리를 찾아갔다. 그는 회사에서 추진하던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며 승진했고 헬스장에서 단련된 몸은 예전보다 훨씬 단단해져 있었다. 무엇보다 웃음을 되찾았다. 공허한 미소가 아닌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웃음이었다. 진우 씨, 주말에 뭐해? 괜찮은 사람 있는데 한번 만나볼래?
회사 동료의 조심스러운 제안에 그는 잠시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다. 새로운 시작. 어쩌면 정말 괜찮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소개팅이 약속된 금요일 저녁, 진우는 오랜만에 새로 산 셔츠를 꺼내 입고 거울 앞에 섰다. 상처의 흔적이 완전히 지워지진 않았지만 그의 눈빛은 이전보다 한결 깊고 단단해져 있었다. 약속 장소로 나가려던 바로 그때 현관 초인종이 울렸다. 배달시킬 만한 것은 없었다. 문을 열자 복도에는 아무도 없었고 바닥에 낡은 서류 봉투 하나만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 발신인의 이름은 적혀있지 않았다. 무심코 봉투를 집어든 그는 안에 내용물을 꺼내보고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그것은 한 기업의 계좌에서 발행된 입출금 내역서였다. 회사 이름 뉴호프 난임 클리닉, 수취인 윤수연, 그리고 매달 정확한 날짜에 그가 수연의 통장에서 확인했던 바로 그 금액이 빠짐없이 찍혀 있었다. 진우는 숨을 멈춘 채 각 거래 내역의 적요란에 적힌 두 단어를 읽었다. 대리모 계약 이엔, 대리모 계약. 그 단어들이 그의 뇌리를 망치처럼 강타했다. 단순한 외도가 아니었다. 술김에 저지른 하룻밤의 실수도 아니었다. 이것은 처음부터 완벽하게 계획된 한 아이를 얻기 위한 끔찍한 사업적 거래였다. 그리고 자신은 그 사실을 까맣게 모른 채 그들의 완벽한 무대이자 기만극의 자금줄 역할을 했던 것이다. 수연은 그를 속인 것이 아니었다. 그녀는 그를 이용했다. 손에 들고 있던 스마트폰 화면이 반짝였다. 소개팅 상대에게서 온 메시지였다. 하지만 진우는 더 이상 그것을 보지 않았다. 그는 불도 켜지 않은 채 어두운 거실 소파에 주저앉았다. 손에 쥔 차가운 종이 한 장이 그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를 송두리째 뒤흔들고 있었다. 한참 후 어둠 속에서 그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떠올랐다. 그것은 결코 행복의 미소가 아니었다. 모든 것을 잃은 자가 마침내 진짜 적을 발견했을 때 짓는 차갑고도 결연한 미소였다. 그들의 전쟁은 끝났을지 몰라도 그의 진짜 전쟁은 이제부터 시작이었다.